오랜만에 짐을 싸니까 너무 정신이 없네요. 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제가 새로 비행기표를 사서 오늘 베트남으로 떠나려고 그래요. 기간은 한 2, 3주? 3주? 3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좀 고민이 많았어요. 2월 달에 가는 것도 좀 고민이 좀 많았던 게, 일단 첫째, 어머니가 이제 집에 혼자 계실까봐 그것도 좀 걱정이었고, 다행히 그거는 이제 저희 큰형네가 가까이 살아가지고 큰형도 그렇고 형수님도 그렇고 좀 왔다 갔다 하신다 하니까 좀 적적하진 않으시게 계실 것 같고, 또 이게 표를 사서 하루하루 다가오는데, 날짜가 다가오는데 좀 불안하기도 하고 마음도 잘 안 먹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아, 가는 게 맞나. 일단 조금 더 용기를 내서 나가보려고 합니다. 짐을 다 쌌고 얼른 나가서 버스를 타고 가야겠죠. 이제 가려고요.
오늘?
아, 오늘 가지.
아이고, 짐 싸더니 또 뭐 오늘 가냐?
오늘 짐 싸서 오늘 가는 거지. 오늘 이따 저녁 비행기예요.
나는 내일 가는 줄 알았네.
아, 오늘 가죠. 몇 번 말씀드렸는데 오늘 간다고. 일단 나가서 찬영이 좀 데리고 와야 돼.
찬영이 들어왔어?
응, 한국에 있어.
그 찬영이도 가 또?
응, 같이 가.
아이고.
왜? 단짝이잖아. 영원한 단짝. 다녀올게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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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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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엄마 안기도 힘드네. 조그매지셔가지고. 다녀올게요, 엄마.
그래. 건강하게 조심히 다녀.
네, 가서 자주 연락드릴게요.
응.
아니, 오랜만에 공항에 오니까 사람이 엄청 많잖아.
응.
정신이 좀 없어. 나만 그래?
네, 형만 그래.
넌 편안해?
저 지금 인천공항 VIP예요.
뭐가 VIP야?
일주일 만에 두 번 왔으니까. <laughs>
Our right flying time to Noi Bai International Airport, Hanoi is 4 hours.
아, 생각보다 서양인이 진짜 많네.
하노이 가는데 왜 이렇게 외국분들이 많은 거야? 생각보다 베트남 분들도 너무 많은데?
근데 지금 완전 막바지잖아.
성수기?
설날에 들어왔다가 이제 다시 돌아가는 거고.
아, 너 좀 전문가 같다.
하노이잖아요? <laughs>
아니, 어딜 가는지 왜 안 알려줘?
하노이잖아요.
그니까 뭐 하노이 다 알아 네가? 어? 하노이 다 아냐고. 아니, 그래도 어딜 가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일단 커피 한 잔 드시면서 따라와 보세요.
그랩은 그랩 안 불러? 아, 너 나와 있는 거야 막?
에?
어?
아이, 제가 그때 한 3주도 안 갔다 왔는데 누가 나와 있어요.
아, 그렇진 않아? <laughs> 나 아니 무슨 3주 왔던 애가 무슨 가이드인 것처럼 나를 따라오라 마라 하네?
형이 예전에 호치민에서 제가 오면 딱 가이드처럼 해줬잖아요. 이젠 제 차례.
아, 벌써? 맞아?
저만 따라오세요 그냥.
길 잃을 것 같은데 곧?
제가 그때 혼자 있었잖아요. 제가 얼마나 이렇게 고생을 했나 안 놀고. 에, 형이 좀 이제 몸으로 느끼실 거예요.
아니, 여기 국제공항 처음 왔다며.
지금 제 표정이 그 자신만만하잖아요. 예.
자신만만은 맨날 자신만만하지 너.
<laughs> 아, 근데 덥다.
덥네.
확실히 덥다.
뭐야? 아니, 이렇게 아예.
아이, 저희 그 도착할 때부터 기다리고 계셨으니까.
아, 진짜? 나 되게 좀 초보된 것 같아서 좀 부끄럽네. 아니, 뭐야 이거는.
아, 그래도 좀 첫날만큼은 좀 편하자. 좀 이런 생각으로.
아, 정신없고 덥고 베트남 냄새가 싹 나. 맞지? 공기에서부터.
아, 새 차네.
어우, 야, 새 차에 냄새도 좋고 에어컨도 빵빵.
제가 개척해놨잖아요. 원피스 루피처럼.
뭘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 숙소를 해놓은 거야?
숙소도 해놨죠.
아니, 기사 차 이 정도만 해도 거의 VIP처럼 가는 건데 너 하노이에서 VIP구나? 어? 다 왔나요?
조금 안에 좀.
아, 안에 있어요? 무서운데?
무서운데?
아니, 이런.
Bây giờ vào dễ nhưng
아니, VIP.
에? 아니, 제가 말했잖아요. 형은 이제 로컬이라고.
어깨뽕 들어갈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야, 여기 그랩 와요?
와요.
오.
모르겠는데? 여기 가정 누구 집 아니야?
좀 볼까요? 진짜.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아,
방 좀 볼까요, 그래도?
여기 가정집이구나 완전히. 요렇게 방.
네, 그냥 좀 현지인이 살만한 집이에요.
아, 그러네. 약간 로컬 집이야, 로컬 집.
네. 네.
아니, 여기를 어떻게 구해준 거야? 나는 이게 더 신기한데? 아니, 어떻게 안 거야 여기를? 아니, 집은 괜찮아 솔직히.
네.
그냥 베트남 분들 사시는 집인데 그런 거 치고는 또 깨끗해.
네. 네. 아, 근데 저도 오면서 생각을 해봤는데 그때 하노이 한 2, 3주밖에 안 있었는데 막 갑자기 차도 있고 막 집도 이렇게 마련돼 있고 이러면은 구독자분들이 저를 좀 걱정하실 것 같아요.
어. 어.
제가 이렇게 설명을 잘 안 하면.
아, 그치, 그치.
예, 왜냐면 여기서 어떤 사람들을 만났나 얘가 혼자 가가지고.
어, 아니, 베트남 분들이랑 친해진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그때 하노이 한 2, 3주 있으면서 제 커뮤니티에 글을 한번 올린 적이 있어요.
어, 어,
하노이에 이제 살아보면 어떨까 이런 말을 했었으니까 여기 사시는 한국 분들의 좀 이야기를 담고 싶다.
어, 아,
그래서 사실 여기 사시는 한국 분들한테 연락이 진짜 많이 왔어요.
개인적으로.
네, 그래서 좀 컨텐츠를 찍고 싶었던 것들이 몇 개 있었는데 못 찍었었는데 그 중에 이제 한 분이 제가 하노이에서 찍었던 컨텐츠들이 이제 너무 마음에 드시니까 이제 하노이에서 이런 부분들을 좀 지원해주고 싶다.
음. 아, 진짜 너무 감사한데, 그거는?
근데 이제 저 입장에서는 사실 비행기 값, 근데 와서 컨텐츠 비용, 숙소 비용 이러면 너무 부담되잖아요.
그치, 그치. 많이 나가, 생각.
네, 그래가지고 이 숙소를 이제 사실 오늘 하루가 아니라 이제 한국 갈 때까지.
어. 아, 진짜?
네, 그냥 맘 편히 쓰면 돼요.
좋겠다라고 얘기해 주신 거야?
네, 맞아요.
어, 진짜?
네, 거기다가 요번에는 또 형이랑 같이 오는 걸 제가 말씀을 드려가지고 이제 공항까지 차로 픽업을 와주신 거고.
어. 아, 난 누군지도 못 뵀는데.
네. 이분은 아무튼 뭐 여행사랑 뭐 아무튼 여기서 사업을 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이제 뭐 직원들 쓰게끔 이런 숙소들이 좀 지역별로 있는 것 같더라고요.
어,
그래가지고 일단 컨텐츠 하는데 좀 부담 가지지 말라고 좀 지원을 해주신 거라서. 네.
아, 너무 좋은데? 더운 거 빼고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도 지금 사실 이 집을 저도 지금 처음 온 거고 이 집의 위치가 어딘지도 몰랐었기 때문에.
어, 처음 본 거고. 어,
근데 저희는 사실 촬영하거나 이럴 때 위치가 중요하잖아요.
맞아.
너무 불편하면 그냥 저희가 숙소를 잡긴 해야겠죠.
아, 그래.
네.
며칠 있어 보고, 일단 나는 어떻게 됐던 촬영도 촬영이지만 힐링도 하러 온 거기 때문에 지원해 주시는 분이 있으면 너무 좋지.
네, 그래가지고 일단 숙소는 좀 지원을 받은 상태고.
아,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얼굴도 못 뵀는데. 안녕하세요, 옆집입니다. 지금 오전에 찬영이는 아직 자는 것 같고 쌀국수 한 그릇 먹고 싶어갖고 어저께 저녁에 먹고 싶었는데 하노이는 11시? 10시 정도까지밖에 보통 영업을 안 한다 그래가지고 결국은 못 먹고 잤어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쌀국수 한 그릇 먼저 먹고 그러려고 하는데 여기 어디로 나가지? 와, 여기 아예 그냥 저렇게 되게 안전하게 문을 저렇게 막아놓는구나. 하노이는 몇 번 안 와봐가지고 여기가 어디쯤인지 전혀 모르거든요. 와, 어디로 나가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는데? 감이 하나도 없는데? 무슨 휴일인가 본데? 베트남 국기를 이렇게 많이 해놨네? 아, 일단 어저께 여기 숙소에 와서 잤는데 저는 뭐 솔직히 호치민에서도 다 아파트 같은 데서만 좀 많이 지내봐가지고 좀 불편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꿀잠 잤어요. 진짜. <laughs> 친절해, 친절해, 애기들이. 역시 카메라 들고 길거리 나서니까 다 쳐다보네, 사람들이. 아니, 길이 어딘지 모르겠는데 이 길 맞나? 엄청 로컬 같은데 여기? 지금 돈도 찬영이가 갖고 있어가지고 내 수중에 15만 동? 이것밖에 없는데 먹을 수 있겠죠, 당연히? 아, 나 어떻게 돌아가지? 아, 갈 수 있겠죠. 갈 수 있겠지. 일단 외국인이 나 하나밖에 없는 것 같은데 이 길에? 진심으로? 드디어 찾았다. 저기 퍼가. 아니, 나머지 여기까지 오는 동안에는 뭐 다 모르는 메뉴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저거 먹고 여기 나와서 오랜만에 사탕수수 요거 먹고, 아, 코스는 이러면 되겠다.
Xin chào, có phở không?
Không phở xào thôi.
Phở xào.
Phở xào.
Phở xào. 오케이. 오케이, 먹었냐? 여기도 결국에는 쌀국수는 없고 볶음면밖에 없다는 것 같은데? 일단 출출하니까 뭐라도 좀 먹고. 아, 쌀국수 먹기가 왜 이렇게 어려워? 베트남식 피클인가 보다. 아, 메뉴판이 하나도 없어. 뭘 파는지 모르겠네. 옆에 분들은 볶음밥도 드시는데? 볶음밥도 먹고 싶다. 아, 숲. 아니 생각해보니까 가격이 얼마인지 물어보지도 않고 들어왔네? 설마 15만 동보다 비싸겠어? 아니? Just 45. 아, 45, 오케이. One please, one. Fried rice. 아, 네. 이게 하나에 45,000동짜리라는. 냄새 약간 불고기? 간장. 지금도 짠데? 베트남 분들은 이 간장이나 이거를 되게 이걸 많이 넣어서 먹더라고요. 약간 그 쌀국수랑 데친 거에 불고기에 이 모닝 글로리를 올려놓은 것 같은 그런 맛이에요. 엄청 맛있는데? 응? 야. 아니 사실은 저 밥을 저기서 먹으려고 시켰는데 포장해서 줘서 좀 당황했네. 난 포장해달라는 소리를 한 적이 없는데. 아, 뭔가 출출한데? 아, 밖에는 저렇게 퍼가 이렇게 적혀 있어서 완전 쌀국수집일 줄 알았는데 다른 것만 먹었네. 어쨌든 맛은 있었다. 여기서 능미 한 잔 사가지고 집까지 걸어가면 이렇게 디귿자로 걸어가면 한 13, 14분 정도 걸리더라고요. 요게 사탕수수 작은 사이즈인데 만동이래, 만동. 달아. 또 오랜만에 베트남에 왔다고 뭐 먹고 배앓이 하거나 그러진 않겠죠? 살았던 짬바가 있는데 일단 봐야겠다. 이거 찬영이 먹이고. 아, 또 하노이답게 또 비가 갑자기 오네요. 또 올 초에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마음이 솔직히 작년보다는 더 복잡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올 초에 처음으로 계획 잡았던 그 하노이 일정을 좀 진행할 수가 없었어가지고 좀 답답했어요. 더 오래 되자마자 밖을 좀 나오고 많이 움직이고 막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마치 아버지가 가지마!
막 이런 느낌처럼 갑자기 가셔가지고 좀 그렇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일 처리를 좀 하다 보니까 좋든 싫든 밖을 좀 많이 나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이거 자체가 아버지가 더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 넌 나가서 좀 일 좀 봐라, 천장만 보고 있지 말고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갖고 안 되겠다 싶어서 찬영이하고 다시 날짜를 좀 빠르게 잡아가지고 지금 하노이에 온 거예요. 그래서 요번 뭐 하노이 일정은 다시 유튜브 촬영도 몇 개 해보고 좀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에너지 충전도 좀 많이 해서 가려고 해요. 그러면서 좀 뭔가 이렇게 사업적으로도 좀 새로운 아이템이 좀 뭐가 바뀌었나, 몇 년 만에 저도 베트남을 와보니까 그런 게 뭐가 있나 싶어서도 좀 눈팅도 좀 하고 눈 업그레이드가 좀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그러려고 왔습니다. 하노이. 응원 많이 해주시는 구독자분들 항상 감사하고요. 좋은 영상으로 좀 보답을 해드려야 되는데 제 자신이 막 텐션이 막 예전같이 막 살아나 있지 않아가지고 좀 노력하는 중이니까 좀 천천히 꾸준히 <laughs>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뭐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고 여기까지 옆집형이었습니다. 충!